높게 타고 떴습니다. 생각만큼 뻗진 않았습니다. 유격수 놓쳤고 일부러 놓쳤어요. 1루에서 그리고 더블 플레이를 가져가는 상황인데 저 때립니다. 쭉쭉 쭉쭉 타자 번쩍.
와,
오지환의 발로 홈런 터집니다. 오지환.
7월 이후에 오지환은 어마어마한 타자거든요.
자, 이제 김재현 선수 3명밖에 지금 SK는 되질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4년 동안의 최고의 피칭 가운데 하나가 아닐까.
연속 세 타자 탈삼진이고요.
예. 오!
좌측입니다. 쭉쭉 쭉쭉 타자 번쩍.
와.
동점 홈런 쏘아올리는 유강남입니다.
빠른 공인데 조금 가운데로 몰리긴 했지만 어찌됐든
7구 1, 2루 가죠. 1, 2루 간 1, 2루 간 빠집니다. 2000안타의 주인공 KBO 리그 통산 6번째 기록의 주인공은 바로 LG 트윈스의 심장 박용택 선수입니다. 대기록을 만들어냅니다.
축하합니다. 네.
박용택 2000안타. LG의 심장 박용택입니다.
저 2000안타 볼.
2구 잡아당기죠. 3루수 잡아서 1루 아웃 1루 세이프. 1루에서 2루 들어가는 지석훈.
예.
4구입니다. 좌익수 따라가죠. 좌익수 생각보다 멀리 가는데요. 넘어갑니다. 오지환 게임 리셋.
성 선수가 이번 이닝까지는 막아줘야 되는 입장.
2구 오른쪽이죠. 빠져납니다. 2루자 3루 돌아서 경기는 그대로 끝납니다. LG 9연승.
정말 멋진 경기를 LG로 9연승으로 만들어냅니다.
경기 끝.
와.
박용택의 끝내기.
참.
이천웅 몸쪽을 걷어내면서 오른쪽 코너로 높은 포물선 담장을 그대로 넘습니다.
지금 3볼 1 스트라이크
변하고 1루수 바운드 처리 1루 밟고 3루 주자 강하게 묶어둡니다. 홈 쪽으로 몰아갑니다. 태그 시도 아웃입니다.
타라고 하는 모습이에요.
낮은 공을 들어 올려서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 박용택 선수의 11경기 연속 안타. 참 본인의 대단함을 박용택.